채웁니다. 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삼 세 챔피언을 가른 이천이십 코리안 더비 출발했습니다. 사 번마 영천질주 출발이 약간 늦었고 초반 선두는 안쪽에 일 번마 매니히어로, 한가운데 삼 번마 세이브더월드와 육 번마 라운터프맨, 팔 번마 최강특급 세 마리가 돋보입니다. 일 코너 돌아나오면서 안쪽에 팔 번마 최강특급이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선두로 부상하고 바깥쪽 이 위는 십사 번마 롤러블레이드, 문세영 기수와 김용근 기수가 각각 일, 이 위 차지하면서 일 코너에 이어서 이 코너까지 단독 선두와 단독 이 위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팔 번마 최강특급 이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이 위는 십사 번마 롤러블레이드, 삼 위는 삼 번마 세이브더월드, 그리고 바깥쪽에서 올라오는 십 번마 닥터카슨이 삼, 사 위권 모습 보이고 사 번마 한가운데서 칠 번마 케이엔로드가 오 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. 결승 건너편 직선주로 단독 선두 팔 번마 최강특급, 계속해서 이마신 정도 단독 선두에 단독 이 위는 십사 번마 롤러블레이드, 안쪽에서는 삼 번마 세이브더월드, 바깥쪽에서는 십 번마 닥터카슨과 오 위로 따라붙는 칠 번마 케이엔로드, 그 뒤쪽에는 오 번마 스타오름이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육 번마 라운터프맨, 이 번마 흥행질주들이 각각 칠, 팔 위권. 이제 삼 코너 중반 계속해서 선두는 팔 번마 최강특급 끌고 갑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십사 번마 롤러블레이드, 안쪽에는 삼 번마 세이브더월드, 일, 이, 삼 위 순위는 변동 없습니다. 그러나 거리차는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. 팔 번마 최강특급 문세영 기수와 함께 사 코너 중반까지 선두를 지켜냅니다. 바깥쪽 십사 번마 롤러블레이드, 안쪽에 삼 번마 세이브더월드 각각 이, 삼 위 추격하면서 선두의 팔 번마 최강특급의 뒤를 잇습니다. 외곽 쪽에서는 십사 번마 롤러블레이드, 한가운데서 삼 번마 세이브더월드, 안쪽 치고 나오는 육 번마 라운터프맨, 이 번마 흥행질주와 함께 두 마리가 안쪽에서 모습을 보입니다. 이 번마 흥행질주와 바깥쪽에 육 번마 라운터프맨, 거기에 삼 번마 세이브더월드 세 마리가 앞섭니다. 삼 번마 세이브더월드 바깥쪽에서 앞섭니다. 페로비치 기수가 기승한 부산에서 온 세이브더월드 이천이십 년 최강의 삼세마입니다. 페로비치 기수가 기승한 삼 번마 세이브더월드, 페로비치 기수, 서울에서 최고 기수까지 등극했던 페로비치 기수가 부산에서 잘 적응을 한 듯 천팔백 미터 제십 경주 페로비치 기수가 기승한 삼 번마 세이브더월드가 신인 조교사